안녕하세요, 지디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자, 편의점에서 제가 일하면서 어, 근무를 하면서 제 지금까지 한 제가 오 년 이상을 이제 편의점에서 일했는데, 물론 중간중간에 쉬었지만 어, 있으면서 편의점에 있으면서 이제 지금까지 겪어온 진상 탑 파이브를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 경험, 어떻게 보면 경험담이죠. 경험담의 진상 탑 파이브인데, 일단은 첫 번째로 돈, 카드. 이 돈 카드를 던지신 분들이 은근히 많으세요. 근데 이제 일하시는 분은 이제 저의 입장, 저도 그렇고 그걸 받는 입장에서는 기분이 좀 뭐라 그러지? 기분이 좀 그렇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돈 카드 던질 때 이게 첫 번째고, 두 번째 취객. 술 먹고 오시는 분 중에 제가 제 기억에 남는 게 술, 술을 드시고 오셨는데 막 욕하고, 여러분들 이제 컵에다가 따라 먹는 이제 음, 아, 아이스 음료 팩 있죠. 그걸 던졌는데 한 세네 개가 터졌었어요. 그것도 이제 와서 그때 막 이제 경찰에다 신고하고 그래 바닥 다 닦고 그랬었는데, 그게 두 번째고 취객. 그리고 세 번째, 그리고 반말할 때 특히 담배 사시는 분들이 어, 노인분들이 좀 많으신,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 있는데, 뭐 담배 뭐뭐 줘, 뭐뭐 담배 뭐뭐 이렇게만 얘기하시는 분이 많으세요. 특히 담배 살 때. 어, 그리고 세 번째는 반말할 때. 그리고 네 번째는 지금 요즘 시국이 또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가 필수잖아요. 근데 집 앞 편의점이라고 마스크를 안 하고 오신 분들이 종종 있어요. 요즘은 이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있는데, 저희는 이제 마스크를 안 쓰고 들어오시면 못 들어오게 해드립니다. 판매도 안 돼요. 어, 마스크는 필수이기 때문에 어, 자신보다는 이제 다른 사람들 피해 안 가게 하려고 하는 게 이제 마스크를 쓰는 건데, 네 번째 마스크 안 쓸 때. 그리고 다섯 번째, 어, 이거는 술병을 깨트리고 꺼내다가 깨트리고 그냥 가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. 어, 술병을 깨지면 또 그 깨진 거 유리 조각조각 하나하나 주워서 버리고, 그리고 또 뭐냐 봉지에다가 해가지고 버리고 또 바닥도 닦고 그래야 하는데, 또 손님이 몰리면 또 그걸 다 밟습니다. 모르시기 때문에. 모르기 때문에 다 밟는데, 뭐 술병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는 술병 깨트리고 그냥 갈 때, 어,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제가 편의점을 진짜 오랫동안 많이 해봤는데, 어, 잠깐 손님이 오셔가지고, 그래서 오늘 이제 말모 이제 정리를 하자면, 첫 번째, 돈, 카드를 던졌을 때, 두 번째, 취객, 그리고 세 번째, 반말할 때, 그리고 네 번째, 마스크를 안 쓰고 그냥 들어올 때, 그리고 다섯 번째는 술병 빠뜨리고 그냥 갈 때. 이렇게 저는 진상 손님 탑 파이브를 이렇게 뽑아봤는데, 오늘 이렇게 뭐 제 개인적으로 이제 진상 손님 탑 파이브를 이렇게 알려드렸는데, 또 혹시 여러분들이 어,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 할 때 뭐 궁금한 거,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어, 남겨주시고, 그리고 뭐 저한테 추천하는 뭐 운동이나 뭐 식단, 그리고 뭐 편의점에서 궁금한 여러 가지 등등 이걸 물어보셔도 되니까 여러분들 뭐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, 그리고 이제 운동, 이제 운동 이제 다이어트 영상도 이제 올라갈 건데, 네, 여러분들 항상 응원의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, 어, 편의점은 오늘 영상은 이대로 하고, 어, 일하는 거 이제 자주, 자주 보이면 뭐냐, 어, 지루한 감도 있으니까 오늘 영상 이렇게 또 이렇게 정리해서 영상을 올려봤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이렇게 올리고 또 다음에 다이어트 운동 이렇게 또 영상 올라갈 건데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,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어, 저 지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안녕.